안녕하세요, 돈입니다. 이번 소개할 제품은 남성용 화장품으로 그라펜 핸섬 커버 스틱이라는 제품입니다. 주의사항, 사용기한 같은 게 나와 있고요. 뒷면에는 전성분이 나와 있는데 두 가지 컬러 중 제가 선택한 건 미디엄 베이지라는 색상입니다. 개봉을 하면 별도 설명서는 없이 이런 펜이 들어있는데요. 플라스틱 용기에 들어있고요. 앞면이고 이 뒷면을 눌러서 사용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럼 계속 여러 번 누르면 이제 끝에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죠? 손등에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컨실러처럼 특정 부위에 발라줘도 되고 그게 S자로 얼굴 전체로 커버를 해줘도 된다고 합니다. 자연스러운 색상이라서 이렇게 바른 곳과 바르지 않은 곳에 크게 티가 나진 않죠.